자, 용기와 함께 라면을 끓여 먹기로 했습니다. 용기는 안 먹고 나만. 음, 후루짭짭 맛있는 라면 안성탕면, 예, 들어갑니다. <laughs> 음, 안성탕면. 안성탕면을 끓이는데 여기 딱 끓이는 방법 있잖아.
응.
끓이는 방법에 대로 해야지.
그게 제일 맛있대.
그 물 오백오십 밀리리터 컵 세 컵 정도 끓인 후 면과 스프를 같이 넣고 사 분 삼십 초간 끓이면 구수한 안성탕면이 됩니다. 자, 컵, 컵에, 컵으로 셋.
이요. 가만있어. 컵으로 세 컵.
음.
아이씨.
컵으로 세 컵. 아, 거기다가 안성탕면은 꽉 차겠다.
어, 그래가지고 지금 꽉 찰 것 같아가지고. 컵으로 세 컵.
자,
한 컵.
한 컵, 두 컵.
두 컵.
아, 근데 너무 많지 않나? 세 컵이 너무 많은 것 같아.
아, 딱, 딱, 눈대중으로 봐도 딱 맞아.
아, 자, 세 컵.
어, 내가 딱 알아. 세 컵.
세 컵 들어갑니다. <laughs> 불 켜고. 라면, 라면을 그냥 넣을까?
이건 잘 안 보이는데, 이거.
응? 이렇게. 됐지?
바로 넣어?
바로 넣, 바로 넣어서 라면을 물을 안 끓이고 바로 넣어서 끓여 보겠습니다.
좀 짤 것 같은데?
응, 바로 넣어. 응, 쪼개지 말고 그냥 넣어.
그렇구나.
예, 스프도 넣고.
난 이거 저, 짤 것 같아.
이 상태에서 사 분 삼십 초간 끓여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 자요. 노는 시간에 노래를 한번 불러야 되는데 뭘 부를까?
뭐 세상에 뿌려진 스프만큼은.
<laughs> 세상에 뿌려진 스프만큼. 좋아. 일단 정지. 까, 고추 두 개 들어갑니다. 아, 민배우 집에서 라면을 끓여 먹더니. 네. 자, 세 시 사 분까지 끓이겠습니다. 센 불에 끓이고 있네. 자,
아, 이거는 좀 서서히 끓이는다.
<laughs> 자, 이 분 더 끓이면 되겠네.
음. 계란 퐁당. 아. 자, 일 분만 더 끓이고 먹자고. 이제 다 된 것 같으니까 불 끄고 좀 뜸들인 다음에 먹겠습니다. 뭐 깔, 깔아야 되나?
안 가도 돼.
그래? 음. 맛있겠네. 이 표, 민비호표 라면. 먹어보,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이거 어떻게 먹나?
아니.
음, 맛있네. 꽁지. 마늘이야? 음. 아. 아. 집게가 사올 경우. 아, 계란이 다 밑에서 달라붙었네. 아.
라면에, 라면에다 밥 넣고 끓여서 먹으면 더 맛있다네. 아,
세 배로 맛있습니다.
아, 밥. 아, 이것도 마늘인가? 저녁 안 먹어도 되겠는데?